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 오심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새날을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주간을 맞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한 주간 한 주간 주님의 은혜로 저희들은 살아갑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기대하고 또 구하며 주님 앞에 섰습니다. 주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구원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를 흡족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또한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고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성령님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이 장 십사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비뚤어 삐뚤어진 세대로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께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마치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호와께서 그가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아멘. 자, 신명기의 이제 후반부에 들어오면서, 네, 이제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이기도 하고요. 들어오면서, 어, 그 내용이 이제 점점 모세의 마지막에 관해, 그리고 모세 이후의 시대에 관해, 어, 그 내용이 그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삼십일 장에 가서 보면, 어, 이제 모세가 이제 수명을 다하고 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어, 지도자로 나아갈 것을 삼십일 장 앞부분에서는 이미 그렇게 말씀을 하셔요. 어, 그리고 이제 삼십일 장 중간에 가서 보면, 어, 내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를 불러가지고 그와 함께 회막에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삼십일 장 십구 절에 가서 보면 이러한 말씀이 나와요. 이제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자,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노래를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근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clears throat> 그 앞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어, 그들이 그 땅에 우상을 섬기면서, 어, 하나님을 떠나고 배반하게 될 것을, 예, 말씀해 주셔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도, 예, 약한 거죠. 그들이 너무나도 하나님 앞에, 어, 정말 그 믿음을 지켜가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세워가지 못할 그러한 것들이 보이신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노래를 가르쳐가지고 그들이 정말 그렇게 떠나지 않도록, 배반하지 않도록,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그들을 가르쳐서 세워야 한다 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이 모세에게 노래를 가르쳐라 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자, 바로 오늘 본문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친 그 노래입니다. 이제 내일 모레까지 이 노래가 계속 이어집니다. 자, 그러므로 이 모세의 노래는 사실 노래라기보다는 교훈이라고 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교훈의 노래를 가르치고 그들이 이 노래를 불러 하나님 앞에 믿음을 지켜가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실제로 출애굽기 십오 장에는 또 모세의 노래가 또 나오긴 해요. 그런데 이 출애굽기 십오 장의 모세의 노래는 이 신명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에서는 정말 노래 그 자체예요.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높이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심을 경배하는 정말 그 찬양이라고 하면, 오늘 본문은 바로 교훈적 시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 자체는 시 형태로 이렇게, 어, 우리 <clears throat> 한글 성경에도 편집이 그렇게 되어 있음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것은 노래 시로서, 예, 모세가 선포한 것입니다. 자, 삼십 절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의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이렇게 해서 이제 이 노래의 서론이 딱 나오고요. 이제 삼십이 장 노래가 시작이 됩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여라. 내가 말하겠다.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자, 이렇게 노래를 선포하면서 하늘을 향해서 또 땅을 향해서, 사실은 하늘과 땅에 있는 아니면, 그 사이에 거하는 모든 백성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인 거죠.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꼭 사람만이 아닌 그러한 이미지죠. 여기에서는 하늘에 있는 땅에 있는 모든 것에게. 그만큼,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노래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모세를 통해 주시는 교훈이고 온 땅에 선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주 크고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이 절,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자, 이렇게 모세가 노래로 선포하는 이 교훈은 비처럼 내려, 비가 내리듯이, 그리고 이슬이 맺히듯이, 또 연한 풀 위에 비가 내리듯이, 소나기가 내리듯 단비가 내리듯, 그렇게 이 교훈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겁니다. 자, 비가 없으면 이스라엘 땅에서는 아무것도 살 수 없겠죠. 당연히 비는 생명과 같아요. 특별히 그곳은 강수량이 너무나도 적기 때문에 제때에 이른 비 늦은 비가 제때에 오지 않는다고 하면 정말 생명이 존재하기 어려운 것이죠. 바로 이것은 이처럼 비와 같은 그러한 교훈의 말씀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 교훈이 정말 생명이라는 거예요. 이 교훈이 정말 그들에게 기쁨이고 진정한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 보여주는 것이죠. 삼 절 내가 여호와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자, 이제 여호와의 그 놀라운 위엄을 교훈의 노래로 선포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하나님께 반응을 하고 응답을 할지어다.
자, 사 절부터는 짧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는 반석이시니, 자, 하나님은 반석이시니 어떠한 성품을 가지고 계셔? 완전하시다, 정의로우시다, 진실하시다, 거짓이 없으시다, 공의로우시다, 바르시도다. 이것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절에 보니까, 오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들은 누구예요? 이스라엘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아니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의롭고 완전하시고 거짓이 없으신 분인데 하나님을 향해 악을 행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거죠. 이렇게 된 세대는 흠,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가 되는 거예요. 악이 있고 삐뚤어지고 뒤틀리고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놀랍게 반석과 같이 신실하심으로 대하셨지만 그렇지 않은 어리석은 백성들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아버지께 물으라. 자, 세 가지 동사가 나오죠. 기억하고 생각하고 물으라는 것이에요. 무엇을 기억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무엇을 묻는 거죠? 첫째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 이하부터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떠한 은혜와 사랑을 주셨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팔 절은 하나님께서 모든 땅에 기업을 다 베푸실 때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 되심으로써 온 각 민족마다 그렇게 그들이 차지할 땅을 하나님이 배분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몫으로 챙기셨다는 거예요. 구 절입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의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몫이에요. 다른 모든 나라들은 다른 이방의 신들, 다른 신들이 다 다스리지만 다른 신들이 주인처럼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내 몫이다, 내 기업이다 라고 챙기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어떻게 하셨어요? 십 절 황무지에서 짐승이 무르지는 광야에서 그들을 만나 주셨고 호위하셨고 보호하셨고 눈동자같이 지켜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행하신 이 놀라운 일들입니다. 바로 이거를 기억하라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하나님이 대를 이어서 행하신 일들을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마치 독수리가 자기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한 것 같이 십일 절 독수리는 새끼를 키울 때 어느 정도 자라면 보금자리에서 더 이상 있지 못하게 가시를 갖다 놔서 막 이렇게 다리를 들게 만들고 또 좀 자라면 입으로 물고 다리로 이렇게 잡고 새끼를 가서 공중에서 떨어뜨리죠. 그러면 공중에서 새끼들이 막 날개짓하면서 그렇게 나는 것을 배우고, 예, 그렇게, 어, 새의 제왕으로서의 그렇게 독수리로 성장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훈련시키셨다는 거예요. 광야의 모든 고통, 고난이 모든 것들은 다 이 독수리가 새끼를 교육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강하고 복된 자녀로 세우시기 위해 인도하시고 훈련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분은 오직 홀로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요. 십이 절 하나님만이 그들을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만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다른 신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 너희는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한다. 다른 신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셔서 어떻게 하실 것이에요? 십삼 절 높은 땅을 타고 다닌다. 이것은 고원지대를 차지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밭에 소산을 먹게 하시고 꿀을 얻게 하시고 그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고 십사 절 소의 엉긴 젖, 양의 젖, 어린 양의 기름, 바산에 난 수양과 염소, 아름다운 밀, 포도즙의 붉은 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베풀으시는 아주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 누리게 될 번영과 풍요로운 삶을 말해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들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며 이와 같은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지나면서 하나님을 배반하게 돼요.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그때 이 모세의 노래를 기억하고 이 노래를 부르게 하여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들이 복된 그러한 민족으로, 복된 백성으로 계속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억하게 하고 생각하고 물으라. 이 노래를 그래서 가르치게 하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의 예, 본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쭉 보면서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을 보여주시는 모세의 노래입니다.
교훈적 노래이죠. 교훈적 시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복의 자녀로 살아갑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을 잊으면 다 망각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기억해야 한다, 생각해야 한다, 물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에요. 그렇게 함으로써 믿음을 지키게 되고 하나님의 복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자, 하나님을 알게 되면 어떨까요? 하나님의 성품을 알게 되죠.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반석과 같은 분이다. 이 노래를 계속 부르면서 아, 맞아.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과 같은 분이야. 정의로우시고 신실하시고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너무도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셨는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광야에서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이것을 또한 그들이 생각하고, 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하셨어. 독수리가 새끼를 그렇게 교육하고 훈련하듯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지. 바로 그 하나님을 생각하라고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되어 하나님의 길을 떠나지 않고 복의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셔서 베풀어 주신 그 풍요롭고 놀라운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고 기억하라. 그러니 기억하고 생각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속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놓치면 신앙이 무너지는 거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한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주일 예배를 드린다. 이것의 핵심은 뭐예요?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기에 우리는 찬양하고 경배하고 높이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교훈에 따라 말씀에 따라 헌신하며 살기로 결단하고 또 그렇게 성령님을 의지하는 거죠. 이 예배가 이래서 중요한 거죠. 예배가 멈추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복의 자녀로 나아가는 길, 모세의 노래를 통해서 보여주십니다. 우리의 삶이 이 길을 벗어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만족하게 느끼며 그 크신 은총 안에 정말 복된 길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나아갈 길을 말씀하여 주시고 어떻게 해야 복의 길을 완주할 수 있을지 보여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모세의 노래를 통하여 노래를 부르게 하시고 가슴에 새겨 하나님 사랑 안에 끝까지 머물게 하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음성을 오늘 저희가 받았사오니 오늘 살아가는 동안에 주님의 말씀 새기고 순종하며 감사하며 믿음의 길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믿음의 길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